예, 이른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다음 목적지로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시각은 새벽 4시 20분대입니다. 와, 진짜 일찍이죠. 예, 그만큼 오늘 하루 진지하게 보내고 싶은 의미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 주요 관광지 이정표가 보입니다. Port Tourist Area, Tombs of the Kings, Coral Bay. 밑에 거는 뭐 잘 모르겠지만, 네, 이 정도로 말씀드립니다. 예, 조금 자서 그런가 좀 피곤스럽긴 한데 그래도 나름 생생합니다. 예. 이따가 좀 이른 버스를 타서 다음 목적지로 가려고 합니다. 여기가 그 타게 될 정류장입니다. 예, 뭐가 없어 보이지만은 엄청 이른 새벽이라 좀 그렇습니다. 이야, 지금 앞에 보이는 이거 무슨 건물인지 알겠습니까? 네, 엘리베이터입니다. 와, 아주 감각적이네요. 네, 이렇게 Intercity Buses 부스 같이 보이는 것도 여기에 있습니다. 네, 파포스에서 니코시아 가는 버스고요. 마스크를 끼라고 하네요. 그래서 마스크를 좀 얻어가지고 이렇게 끼고 갑니다. 오케이.
Την επομένη της ομιλίας του, με την οποία ζήτησε να υπάρξει παύση ενός μήνα στη διαδικασία της δικαστικής μεταρρύθμισης, τονίζοντας ότι φοβάται.
네, 니코시아에 도착했고요. 여기는 솔로몬 Square Station이에요. 네, 버스 타고 왔습니다. 예, 바로 니코시아 성으로, Old City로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성벽 같은 게 니코시아 Old City 성벽입니다. 네, 요것도 한 번씩 조명을 하려고 합니다. 네, 오른쪽에 보이는 게 니코시아 성벽입니다. 니코시아는 이 나름 별 모양으로, 좀 각이 많은 별 모양으로 동그랗게 그렇게 둘러싸여 있는 성벽 지역입니다.